알로라 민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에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월 첫째 주 동안은 빈약한 영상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고향에 가게 돼서 일주일치 영상을 한 번에 편집하다 보니까 조금 퀄리티가 낮아지게 됐는데요. 그 때문에 제가 보기에도 만족감을 못 느끼는 영상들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한 말씀만 드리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좋은 소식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물론 저한테만 좋은 소식일 수도 있지만요. 이번 고향에 가게 되었을 때 가족에게 유튜브 하는 것에 대해서 정식으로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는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사회의 문턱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를 제대로 도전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하게 되면 큰 후회가 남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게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반대할 거라는 생각이 전 많이 들었었는데 의외로 그래 한번 해봐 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했었습니다. 제 나이 26으로 조금만 있으면 취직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유튜버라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단기간 안에 큰 것을 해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1년이라는 제한 시간을 걸었습니다. 목표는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10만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큰 숫자인 것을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만큼의 노력을 쏟아부려봅니다. 첫 번째로 먼저 매일 4시에 업로드하던 영상은 이제 12시, 4시에 각 한 편씩 매일 2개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편집 완료 속도가 빠르면은 더 올라갈 예정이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올리고 있는 포켓몬 카드가 추가되어 가끔 VG 영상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켓몬 카드의 경우에는 코리안리그 TCG 전 부문 참가자를 합친 수보다도 구독자 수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 구독자 수가 늘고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예상이 되어서 다른 콘텐츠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상 영상이나 독서 감상 아니면 포켓몬고 영상 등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포켓몬 유튜브 채널의 방향을 잃게 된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하지만 먼저 해보고 상태를 지켜보고 결정하자는 생각으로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빠르면 1월, 늦어도 2월 말 사이에는 경기도에 있는 외할아버지 집에서 지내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으로 결정해놨습니다. 수도권에 위치한 포켓몬 공인 카드샵에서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가능한 한 참가를 많이 하여 허락이 되는 대로 결승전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면 매일 좋은 영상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1만 명 달성 시 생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할아버지 집에 도착한 후에 촬영 환경을 확실하게 고려한 후 결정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 큰 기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서없이 이번 2019년 제가 어떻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마지막 날 좋은 결과에 기쁜 마음으로 2020년을 맞이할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올릴 영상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